안녕하세요, 쏜똥입니다. 즐거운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? 오늘은 빈티지 스타일에서의 모던함을 갖춘 브랜드 니시데카즈오의 브로우라인 모델입니다. 확실히 좀 뭐랄까요, 감각적으로 묵직함과 진중함을 선보이기에는 하금테만한 녀석이 없다고 생각하는 일 인으로서 하금테를 향한 남다른 애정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스타일에 있어서 다양함을 추구하기가 조금 어렵다라는 견해를 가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믹스 매치를 또 어울리게 구성을 하면 굉장히 매력적인 멋스러움을 표현할 수 있는 게 바로 하금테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아, 바로 니시데카즈오의 메인으로 불려도 될 만큼의 인지도를 가지고 있는 녀석이죠. 바로 브로우라인입니다. 어, 요거 브로우라인 원이에요. 어, 역시나 좀 얄쌍한 매력을 가지고 있고 제가 딱 좋아하는 쉐입입니다. 그럼 이제 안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클래식함이 물씬 풍깁니다. 굉장히 아이라인의 느낌이 있어서 뭐랄까요, 좀 짙은 인상을 표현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착용감도 좋습니다. 가볍기도 하고 템플도 굉장히 안정감 있게 저에게는 잘 맞는 녀석입니다. 이 녀석 사이즈는 렌즈 가로 사십팔, 세로 사십, 템플은 백사십오 정도입니다. 사이즈도 하금테에서는 적당하다고 느끼고 또 착용 시에도 너무 크거나 작거나 한 느낌 없이 딱 맞는 느낌의 사이즈라 데일리로 아주 좋은 녀석이기도 합니다. 또 템플은 얄쌍하지만 이렇게 끝에 두꺼워졌다가 좀 얇아지는 아주 강약의 조절이랄까요? 이 부분이 굉장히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음, 그래서 조금 더 더욱 세련미를 풍기게 합니다. 그리고 리벳 장식도 아주 심플하고 좋습니다. 그리고 하금테는 그쵸, 블랙의 골드 컬러가 진리라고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느낌 있습니다. 템플이 정말로 느낌이 좋아요. 리벳 장식이 이렇게 있고, 보시면 이게 색감이 금색이 정말 색감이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착용샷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착용샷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정면 그리고 좌우입니다. 음, 어떠한 느낌인지 딱 감이 오시죠? 이래서 제가 이제 하금테를 좋아하고 또 완벽한 라인을 선사하는 녀석이라 애정 한가득입니다. 빈티지 스타일에서의 모던함을 선사하는 브랜드 니시데카즈오 어떠실지요? 오늘도 나는 안잽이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만 쏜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